셋, 나뭇잎들은 시들어 날아가고 죽어간 나비들도 향그런 바람으로 돌아가 서로 혼으로 모여 살다가 맑은 날 다 향 맑은 바람 타고 돌아와 가지 많은 꽃나무로 흔들리다가 바람으로 맴돌다가 가을이 오는 작은 숲길에 늘어서서 음계를 밟는 노래가 된다. 가을에 핀 꽃들은 저마다 잎록의 줄을 골라 음악으로 흐르다가 언젠가 또 혼끼리 모여 살던 고향으로 갈 것이며 꽃밭의 옆에서 가을의 현을 뜯다가 나 또한 순한 바람으로 돌아가 내 가을의 고향에 주님 찬양하며 살리리다. 오 나의 주님이시여.